안녕하세요. 취미로 다큐 따사입니다. 일반적으로 동물원 하면 우리는 관람을 하는 우리의 시선에 맞춰진 동물원을 떠올립니다. 귀엽고 신기한 동물들을 구경할 수 있는 곳 또는 인간이 동물을 가둬두는, 그래서 가면 안 되는 곳, 이렇게 떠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그런 관람객이 아닌 동물원 안에서의 시선을 담고 있습니다. 동물원 안의 동물들, 그리고 동물원에서 일하는 사람들, 우리가 동물원에 가서 보는 것과는 조금 다른 이 모습은 굉장히 신선하고 또 생각해보지 못한 부분을 알게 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약간 동물원 직원분의 귀여운 출근 브이로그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했어요. 잔잔하지만 따뜻하고 또 묵직하기도 한 오늘의 다큐멘터리 영화 왕민철 감독의 동물원입니다. 오늘 영화의 배경은 청주동물원인데요. 이곳은 서식지외 보전기관으로 지정된 동물원입니다. 이 서식지외 보전기관은 서식지 내에서 살아가기 어려운 야생 동식물을 서식지 외에서 체계적으로 보전, 증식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2000년부터 환경부에서 야생 생물들을 보호하기 위해 이 서식지외 보전기관을 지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서식지외 보전기관은 총 28곳인데요. 이 중 동물원은 서울대공원, 에버랜드 동물원, 그리고 오늘 영화의 배경 청주동물원입니다. 영화를 보면 청주동물원에서 자연으로 돌려보낼 수 없는 삭을 데려와 인공수정을 연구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청주동물원은 두루미, 반달가슴곰 등 국가보호종을 보호 보전하고 있기도 합니다. 영화에서 청주동물원의 표범 직지는 정신질환의 일종인 정형행동을 보이는데요. 여기서 정형행동은 하나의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질환입니다. 동물원에 가보면 생각보다 이런 행동을 하는 동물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야생성이 있는 동물들이 너무 좁은 우리 안에 갇혀 있다 보니 생기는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육사분들이 이러한 동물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개선하기 위해 행동 풍부화 작업을 해주는데요. 야생에서의 특성을 조금이라도 살리기 위해 공간을 확장해주거나 새로운 기구를 설치해주는 거예요. 자연에서 각자의 습성대로 살아가야 하는 동물들을 인간의 방식으로 가두고 또 인간이 통제하고 때로는 학대하기까지 하면서 동물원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런 동물원에 대한 불편한 감정이 좀 있었어요. 하지만 이 영화를 보고 나서 동물원을 무조건 나쁘다고만 말할 수는 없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법 포획된 동물들이 구조되어 동물원에서 보호받기도 하고 몸이 불편해서 야생에 나가서는 살기 어려운 동물들을 보호하고 있기도 하고 또 처음부터 동물원에서 태어나서 이 공간에 적응해버린 동물들도 있습니다. 이런 동물들을 그냥 야생에 방사하는 것이 과연 좋은 선택일까? 이 동물들이 동물원에 살더라도 최대한 좋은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고민하고 노력하는 사육사, 수의사분들의 모습을 보며 동물원을 어떻게 바라보는 게 좋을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이 영화를 만든 왕민철 감독님은 영화 간담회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원래 동물에 큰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지만 동물원 자체나 일하는 사람에 대한 반감이 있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반감은 무지에서 오는 것이었죠. 객관적으로 알게 되면 발전된 동물권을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또 이런 감독님의 생각을 찾아보면서 그냥 동물원 가지 말아야지 보다는 좀 더 동물원에 대해 제대로 관심을 가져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끔 동물원에서 학대당한 동물들에 대한 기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구의 한 동물원에서는 코로나19로 경영이 어려워지자 병에 걸려 죽은 낙타의 사체를 다른 동물의 먹이로 제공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경남 김해의 한 동물원에서는 사자 바람이가 뼈가 앙상한 상태로 방치되어 있어 일명 갈비사자로 불리며 큰 논란이 일었죠. 이 바람이는 2023년 구조되어 영화에 나오는 청주동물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우리나라 동물원 동물들의 동물권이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미국이나 영국의 경우 동물원 면허법이 까다로운 데 비해 우리나라에서는 동물원 등록제를 시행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 동물원 등록제는 일정한 요건만 충족하면 누구나 동물원을 운영할 수 있게 한 제도입니다. 동물원 운영 조건이 까다롭지 않다 보니 동물들이 열악한 환경에서 각종 질병과 위험에 쉽게 노출된 거였죠. 하지만 다행히도 2023년 12월 14일부터 이 동물원 등록제가 동물원 허가제로 변경되었습니다. 동물원 허가제는 동물의 생태적 습성을 고려한 시설과 동물 복지 사항들을 준수해야 동물원 운영이 가능하게 하는 제도인데요. 이 제도를 통해 야생동물을 보호 관리할 수 있게 되었고 일부 부적절한 먹이 주기 체험 행위, 동물 학대 등을 방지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뿐만 아니라 사각지대에 있던 야생동물 카페와 같은 동물원 외 시설에서 야생동물을 전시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사실 이 외에도 동물원 동물들에 대한 담당 부처가 명확하지 않다는 점도 중요한 문제인데요. 그럼에도 서식지외 보전기관, 동물원 허가제 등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점은 다행스러운 부분입니다.
왕민철 감독님은 영화 제목으로 동물원 사이에 반점을 찍음으로써 동물원이라는 단어를 인식하는 데 있어 동물원은 동물이 사는 곳이라는 느낌을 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영화의 마지막, 동물들이 카메라를 가만히 바라보는 장면이 길게 나오는데요. 굉장히 신비롭고 빨려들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장면이었어요. 우리가 동물원에 가서 동물을 구경해 보기는 했지만 이렇게 동물들과 눈을 맞춰보는 경험은 하기 어려운데요. 영화가 주는 메시지처럼 우리가 동물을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눈을 맞춰 함께 살아가는 세상, 이걸 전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동물들, 그 동물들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함께 잘 살아갈 수 있는 방향을 찾는 건강한 동물원의 관람객이 되어보면 어떨까? 동물원이 갖는 중요한 메시지와 함께 동물원 특유의 분위기인 발랄함과 그 안에 잔잔한 일상을 보여주는 귀엽고 매력적인 영화, 오늘의 다큐멘터리 영화 동물원이었습니다.
동물원은 사실 이제 야생 동물을 데려다 놓고 자연의 어떤 위대함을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곳이거든요. 그 동물을 어떻게 보면 우리 조그만 우리에 가둬놓고 돌 던지고 놀리고 뭐 이런 장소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동물원은 유튜브 또는 애플TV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다큐, 흥미로운 인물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